자, 안녕하세요. 4월 21일 아침 4월 1일 아침방송 시작합니다. 그, 그전에 기도하고 갑니다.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 현, 아이들 잘 일어나게 해주시고, 오늘도 학교 갑니다. 화요일인데, 오늘 약간 날씨가 흐리고 비가 올것 같은데, 아이들 신나게 재밌게 잘 놀고, 친구들이랑 신나게 놀고, 사이좋게 잘 지내고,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오늘 점심 맛있게 먹고, 신나는 하루 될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들 몸이 약간 안 좋은데 보살펴 주시고, 어 감기 빨리 낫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엄마랑 아빠도 보살펴주세요. 그래? 예? 자 브룸브룸. 브룸. 자 핸드 핸드폰. 어, 오늘 4월1일 April Fool Day예요. 한국말로는 만우절이라고 그래. 만우절. 만우절도 April f o o 요 어. 그것도 April Fool Day예요. 한국애들도 장난친다? 응. 막 선생님한테. 교실 막 바꿔서 앉고. <laughs> 어. 우리는 어. 막 c l a s 하고. 어. 그 친구들 t w 인데 d a 어. 그리고 그리고 grader에 k e n n e d 어그 other classes are s w <laughs> i t c h No. 근데 모르지. 몰랐어. 어떻게 알아? 트윈인데. 어. 똑같이 보여. <laughs> 트윈인데 어떻게 알아? 네. 걔들 다른 안으제이형 진짜 no. like glasses some 되게 비슷하게 생겼지 걔네. 그때 이젠 저는 voice. 어 이렇게. 어 Oh. I can't tell 네, 그, 보이스가 좀 달라? 좀. 넌 알아 근데? Mm -hmm. 어떻게 알아? 다른, 다른 거 없지 뭐 어떻게 다른 것까지는 쉽지 않지 토마스인가 쟤? 아닌가? 여기는 누구네 집이었지? 케일로? <놀라> 센서가 있어 스프링클러 비올 때는 오지 말아는 센서가 있는데 그안 달으면 저렇게 돼 우리도 안 달았어 우리 스프링클러 컨트롤러 바꿨잖아 아빠 그래서 또인거 다른 한국 가래? 당. 어? 언제 가요? Uh, there. What? 뭐 uh -oh. April o o l 토요일에 가요. 토요일에 가요. 토요일에 여기서 새벽 우리 시 반에 떠나야 돼. 어. Uh. 그래서 사바나에4시 반에 도착하거든. I g 야 e s k 야공 버블티 먹고 와. 네? 팔겠지? 아직도? 네. 아들 우리는 집에서 뭐 재밌게 놀까? 게임? 갈? 아빠. Do not stay up later than 아니야, uh, 1 11. 아니야. 1 아니, 11. 12. 항 hours. 2 hours. 2 hours. 2 h o u 2 o 2 hours. maybe 3 o a 3 h a l f s 3 o a h a l f 3 h r 3 h h r s 3 h o o h o o 거 많지. The 아, 네. 그, 타워 r l d 그그 w e r Gasol, t 그 b u Tago, t a 그 o Tago, t a 아 o Tago, t a 그 o t a g 그거 어그 o t 그 g o Ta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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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a 동영상 찍어 o Tago, Tago, t a 주말에 어디 한번 가자. 제가. 어디 갈까? 어거스타 갈까? 어. 거스타 가서 머리 깎고 와? 아 어거스타 바버샵. 캘리스. 우리는 그 그거 가잖아. 토요일 날 마인크래프트 모비. 스 Again, release! The nether, the Chicken jerky. Chicken jerky. Chicken jerky. Why you chicken jerky Chicken jerky? Baby zombie got chicken right on the baby, oh. baby zombie oh. <laughs> Baby zombies are the most vicious, cunning, and deceitful mob in all of Minecraft. Really? They're terrible and Why? they're so fast. Oh! Can go one block? are hard to hit. Oh! And they do so much damage. Really? Um, I no. Regular zombie damage. Alter. Oh. Cool. Uh, Steve got ring. Battle or fighting ring in the chicken in the. Uh, Steve got like, oh, it's just a chicken. I can take him. And then. No, no, Garrett. Eh, it's fine. Mm. And then and uh, a box over his head opened and there was a chick uh zombie zombie and then he plopped down on the chicken and then the Steve said chicken jockey. Ah, what like I took off. I was like, oh it's just a chicken, I can take that. And then the box opens. Chicken jockey. 야, 그, 그 학교에서 그런 말 하는 애들 많지. f 어? 그뭐 쉬는 Math, 시간에. 어. 그리고 애들 다 웃지. 여자애들은 모르나? <laughs> 스티, 너 하지마. 왜요? Flint 야 학교에서 도 하지마. 여자애들 안 되잖아. Chicken 어? 그지? 야 yeah, 니네 big old red ones. 니네 어? 클래스에서 공부에서 하늘에 업되잖아 있어? 남자애들 하지 남자애들도 안 해? Yeah. 어. 우리는 n o t t o 애들이 많이 하는 거네. 네. 에, 돈에는 남자들도 애안 해? 안 해요. 스스나다. 돈은 많이 해? 선생 네. 아, 많이 좀안 해. 그냥, 그냥 몇 아. 명이? 해? 그럼 막 키득키득 하겠네, 아는 애들. 네? 아는 애들만 네. 웃겠네. 아, 다 알아. 아, 알긴 다 알아. <목소리> 이거 끼고 이거니까. 펀트. 아빠. 응. 아빠. 어. a p r i l f o o l hockey chiba left us. All. it's fine. <laughs> <laughs> i k n o o l s want it's d e p 나 나는 일한국 가니까 오늘 that's that's, 챕터. 에이, 챕터. that's april fools. c h i c k e n j e r k y jerky. <laughs> jerky. 자자키. 저키가 자자키. 넌 두개씩 해 아빠, April 아! 아아빠아빠 에이플풀스! 에이플풀스! 아빠! 플린트 앤 스틸! 그 뭐야? 플린트 앤 스틸 마이크로프트 아이돌 그 플린트 앤 스틸 스트라이크하면 불이 나잖아 어어 왜 리... 말해 그걸 왜냐면 그 스틸프가 오픈 더 네덜 포털 하는데 어 플린트 앤 스� 그래서 츄츄 서 와이트헤어 그 다음에 그 뒤로 하아 그렇게 연결되는거야 왜그 프린터 인스틸왜 했어? 그냥 멋있더라고? 어. <불치> 근데 t h 는 말한게 왜냐면 피글린스가 죽이려고 하는거야 오 I discovered something horrible The Nether 그다음 피글린 피글린 네더에 있어? 네. 아니면 그리고 피글린이 사운드 에펙트를 만들었어 그리네더

이렇게 말게 그냥 머릿 속이 말게 뭐가 그래서 저희가 말하기는 뇌에 주름이 없다 그래요 뇌가 오래 구불구불해서 주름이 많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뇌에 주름이 아주 없으니까 이 생각을 안하네 근데 미국의 애들이 다 그래요 미국의 애들이 제네만 저런 게 아니라 다른 애들도 굉장히 생각이 없다고 그럴까? 지금 큰애는 중학교 3학년이고 등학교1학년 올라가는데 이제 몇달 있으면 저렇게 뭐 유치원생같이 놀아 노는 거 보면 참. 근데 뭐그 미국에서 있는 애들이 많이 그래요 쟤네만 그런 게 아니야 게임 얘기 좋아하고 그래서 애들이랑 소통을 하려고 저도 게임을 했다가, 이제, 제가 막 중독돼서 게임 많이 하고, 잘하게 됐어요, 이제. 폴나잇이라고, 남자애들 사이에서 굉장히 인기 있는 게임인데, 아들애는도 하고, 딸애도 하고. 근데, 저도 해요, 저도. 그, 처음에 어려워가지고, 한 3개월 동안, 이제, 뭐, 이렇게, 뭐, 총 쓰고 막 그런 게임이에요. 사실, 뭐, 좋은 게임은 아닌데. 그래서, 한, 한달 동안은, 아, 한 달이 아니라한세달 한 동안 연습만 했어요. 게임, 연습 모드로 게임을 이제, 하진 못하고. 어려우니까. 제가 뭐, 저희 시대에는 2D 게임, 스타크래프트, 뭐, 뭐, 어? 디아블로, 이런 거였지. 디아블로 2. 그런 거 했지, 뭐, 이렇게 3D 게임 안 했거든요. 근데 그거 할래니까 그게 되나. 근데 아무튼 열심히 노력해서 지금 뭐 1년 넘게 했죠? 1년 넘게 하고 이제 조금 잘해. 심지어 조금 잘해. 이제 뭐 잘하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 조금, 조금 해요. 그게 이제 꾸준히 하면 그래. 그게. 그게 무서운 거예요. 꾸준히 하는 게. 그럼 맨날 열심히 했더니 이제는 조금 조금 해요. 예. 이제 100명이 이제 어떤 섬에서 싸우는 거예요. 총 갖고. 그런데 100명 중에 이제 한 명이 살아남을 때까지 싸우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그 포얼나이스라는 게임인데 그걸 하면은 마지막 한 명이 될 확률이 거의 2 0야요 다섯 번 제가 그 게임을 하면 한번 정도는 거의 우승해요. 100명 중에 한명살아남거 그걸 잘하는 거죠. 뭐 물론 좀 이렇게 막 도망다니고 막 그렇게 해요. 그래도 100명 중에 한명 살아남는 거를 제가 한20% 확률이 한18% 20% 돼요. 잘하는 거지. 그래 처음에는 애들 얼마나 못 한다고 그냥 구박하고 그렇게 구박했는데 뭐 지금도 구박해요. 그래도 지금은 좀 하는 편이죠. 좀좀 네. 하는 편이죠. 그래서 그 게임을 좀 하게 된 이유가. 잘하게 된 이유가 하도 해서. 하도 해서. 다 하면 된다뭐 네. 잘하게 되진 않지만 어느 정도까지는 하면 들어요. 그, 저희 애들은 게임 좋아하죠. 아유, 뭐딸애는 뭐, 원래 그게 남자애들 게임인데, 그렇게 해요. 그 오빠 따라서 하는 거예요, 그냥. 그, 마인크래프트도 재밌어 하고. 마인크래프트 잘하고, 그 다음에, 그거, 응? 음? 포르나잇이라랑 게임 잘하고. 마인크래프트는 진짜 오래 했죠. 나들에는 뭐, 초등학교 한3학년 때부터 했나? 컴퓨터 게임인데. 참. 그리고 애들이 가, 가, 가면서 올, 학년에 올라오면서 게임 안 하는데. 마인크래프트 같은 거. 사실, 근데 그 게임이 심오해서 초등학교가 해도 되고 고등학교가 해도 돼요 게임이 심오해 잘 만들었어 참 근데 이제 좋은 점은 아이들이 뭐 게임은 좋아하고 그러죠 근데 중독은 안 되는 거 같아요 저희 애들은 그. 딸애는 그냥 오빠가 하니까 하는 거고 그 아들에는 게임을 좋아하는데 중독성으로 하는 애들 있잖아요. 중독돼서 막 근데 그러진 않아 성격이 뭐가 중뭐 하나에 푹 빠지고 그런 성격은 아니에요. 저도 뭘 하나 파면은 되게 열심히 파요. 근데 그게 나이가 들어서 그렇게 된것 같아요. 저도 어렸을 때는 뭐를 막 엄청 중독성으로 하나를 이렇게 막 하고 그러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저희 또 세대 문화가 또안 그랬고. 저도 어렸을 때 컴퓨터 게임 뭐 신나게 했죠. 되게 재밌었죠. 근데 그거는 되게 다행인 거예요. 되게 중독성으로 그렇게 하면은 그거 진짜 위험한 건데. 그래서 게임은 많이 하지만 그래도 주말에만 하게 하고 주중에는 안 하게 하고. 그래도 그 컨트롤이 돼요. 그 컨트롤이 안 되는 애들이 있어. 저희는 핸드폰도 컨트롤이 되는 편이에요. 뭐 물론 뭐뭐 뭐 부모 없으면 뭐 계속 하겠죠. 근데 그나마 제가 볼 때는. 이 제어가 되는 편이에요, 애들이. 다행이죠. 다행이죠. 어쨌든 뭐제 딸애는 오늘 화요일, 수, 목, 금 3일만 하면 이제 한국 가네요. 한국 가서 2주 있다 오고 그 다음에 아들애는 수, 목, 금 지나면 방학이에요. 방학이라서 한주 방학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한주또 학교 가면 엄마 오네요 토요일 날 갔다가 2주 있다 토요일 날또 미국으로 다시 와요 그래야 제가 이제 라이드를 해주니까 시차도 그렇고 피곤할 텐데 참이차 가고 저차 가고 저차 가고 순서 잘 지켜야지 이제 늦어가지고 이제 막 순서 막안 지키고 가는 사람들 많아요 자 저는 화요일이라서 어, 아이들 내려주고 집에 조금 있다가 오늘 가서 또할 일이 이제 많네요 할 만한 정책을 해 트럼프가. I didn't worry yeah. 나쁜 짓한 거를 또 경찰이 또 검찰이 캐비넷에 꼭꼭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검찰이 이제 등 돌리고 그러면 걔는 죽는 거예요. 그래도 여당 정치인이 그렇게 나쁜 짓 하고 자살하는 거는 거의 없었는데. 누가 또한명 자살했는데 그 사람은 나쁜 짓 하고 자살한 게 아니야 그사람 약간 기인이었는데 이 사람은 일말에 양심이 있었어 참어떻게 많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 그렇게 나쁜 짓 하고 어? 그러더니 참 돈도 많고 집안도 좋다면 좋고, 아, 아버지도 뭐, 뭐, 부의장까지 했나, 국회? 박정희 때? 충분히 선하게 살고, 사람들한테 정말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참 멋있게 살수 있었는데, 그렇게 나쁜 짓타고 그 자식도 나, 딱 개판이고, 그러다가 죽었어. 참, 인생 참 허무하네. 뭡니까, 그게? 사는 건데. 다 똑같은 삶이에요. 빌 게이츠도 그렇고, 뭐, 뭐 스티브 잡스도 다 똑같은 삶이에요. 삶은 한번 인생인데 좀 음. 멋있게 살아야지. 저는 아이들을 통해서 되게 그 되게 삶의 만족도를 얻고 있어요. 아이들이랑 잘 소통하고 이야기 잘하고 같이 놀고 얘기 잘 들어주고 같이 뭐 하고 그런 게참 좋더라고요 정말 거기서 오는 그, 그런 기쁨과 즐거움이 이루 말할 수 없어요 그렇다고 뭐 제가 그렇게 집착하진 않아요 아이들이 여기 뭐 어차피 고등학교 하고 졸업하고 대학교 가면 이제 또 아뿔풀이 흩어지기 때문에 거의. 또 그렇게 집착해서는 안 되고요. 그래서 참 아이들 잘 키우고, 재밌게 같이 지내고. 저도 같이 놀아요, 그냥. 같이 뭐 놀아준다기보다 놀아주지 못해요. 이 성인이 되면은 자기가 싫은 걸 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아이들이랑 놀아주지 못해요. 노력을 해서 놀, 노... 근데 저는 그냥 태생적으로 잘 놀아, 그냥 같이. 노력을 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잘된 거죠. 라이도 해주고 뭐, 이런 것도 아무 크게 아무 뭐, 아 뭐, 뭐, 그러지 않아요. 이게 또 사실 생활이 좀 안정돼서 그런 것도 있어요. 자기 생활이 힘들고 그러면은, 이게 또 이게 불편한 건데, 생활이 안정돼서 그런 것도 있고, 스프링클러를잘 갈아줬더니 이게 잘 나오네요. 예, 스프링클러가잘 나오네요. 컨트롤러가 고장났었는데, 그걸 갈아줬어요. 잘. 저 화단은 토끼가 막 이렇게 막 파더라고요. 그래서 저기에다가 또 이렇게 철망 같은 걸좀 씌워놓고, 오늘 조금만 집에 있다가 저도 또 밖에 나가고 학교도 가고 해야겠네요. 자, 오늘 뭐, 방송 잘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